여행을 계획하면서 bucketlist에 넣어야 할 경험 중 하나가 바로 타임스퀘어에서 새해 맞이를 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건 그냥 한번 잠깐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정말 삶에 한 번은 꼭 해봐야 할 소중한 경험이거든요. 세계 각지에서 모인 사람들이 함께 카운트다운을 외치며 새해를 맞이하는 그 순간의 에너지는 정말 대단해요. 그래서 오늘은 왜 타임스퀘어에서 새해를 맞이하는 게 좋은지, 그리고 그 경험을 어떻게 실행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타임스퀘어에서 새해 맞이하는 이유는 첫째, 세계적인 이벤트. 타임스퀘어의 새해 맞이는 전 세계에서 생중계되는 이벤트예요. 모든 사람들이 당신과 함께 카운트다운을 기분 대단하죠. 둘째, 환상적인 분위기, 네온사인과 수많은 인파, 신나는 음악, 밤하늘을 수놓는 불꽃놀이 등 타임스퀘어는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파티장이에요. 에너지 넘치는 분위기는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해 줄 거예요. 셋째, 잊지 못할 경험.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모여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을 함께 맞이하는 그 순간은 단순한 시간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. 그 어느 때보다 소중하고 특별한 기억이 될 거예요. 실행 가능한 일 일찍 도착하기. 타임스퀘어는 새해 전날 몇 시간 전부터 사람들이 붐벼요. 좋은 위치를 차지하려면 오후 일찍 도착해 자리 잡는 것이 중요해요. 이 따뜻하게 입기. 뉴욕의 겨울은 매우 춥기 때문에 두꺼운 외투, 장갑, 모자, 그리고 따뜻한 신발을 꼭 챙기세요. 삼 간단한 간식과 음료 준비하기. 타임스퀘어에서 새해 맞이를 기다리느라 오랜 시간을 보낼 테니 간단한 간식과 음료를 준비하면 좋아요. 물과 에너지바 같은 것이 좋은 선택이에요. 사 관람 위치 사전 조사. 타임스퀘어의 여러 위치 중 새해맞이 balltime 행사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을 미리 조사해보세요. 타임스퀘어 웹사이트나 관련 앱에서 balltime 행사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면 좋습니다. 오 대중교통 이용. 당일에 교통 체증과 주차 문제를 피하기 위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뉴욕의 지하철은 새해 전날에도 운영되기 때문에 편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. 요약하면 타임스퀘어에서 새해를 맞이하는 경험은 세계적인 이벤트에서 환상적인 분위기를 느끼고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에요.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일찍 도착하고 따뜻하게 입고 간식을 챙기고 좋은 위치를 미리 조사하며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중요해요. 이 다섯 가지 팁을 잘 활용하면 멋진 새해 맞이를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번 새해에는 타임스퀘어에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 순간을 함께하며 즐기는 사람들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특별한 추억이 될 거예요. 무슨 일이 있어도 꼭 한 번은 경험해보길 추천해요.